여러분 안녕하세요. 카이폴 몽실입니다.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뭐 할 거냐면 우리가 hench라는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저 아시죠? 제가 이거 찍을 때 인트로를 나중에 찍고 먼저 강의 다 찍어놓은 거. 그래서 오늘은 어디가 아프냐면 여러분 <laughs> 어디가 아프게요? <laughs> 너무 티나지 않아요? 너무 빨갛죠? 와, 나 진짜 너무 아파 지금 여러분. 너무 아파. 이 동작은 진짜 쉽거든요. 막 어려, 엄청 어렵지는 않다? 근데 아, 어, 아, 아니야. 좀 어려워. <laughs> 아니요, 쉽지는 않아요. 쉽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막 어려운 것도 아니야. 근데 엄청 아파. 되게 쓸려요. 엄청 쓸려가지고 좀 고통을 참아야 되는데 제 생각에 한 다섯 번 이상은 안 타는 거를 추천을 드리면서 이 동작이 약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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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아이고 뒷목 잡아 막 이런 동작 알죠? 이건 이 동작이거든요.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재밌는 동작이니까 한번 한번 보시죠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오늘 동작은 여러분 진짜 안 어려워. 근데 용기가 필요해. 아플 용기. 아프고 쓸릴 용기가 필요해요. 이런 동작이란 말이에요. 어, 머리 좀 묶고 갈걸. 이런 동작 입니다, 여러분. 머리 뭐야? 머리 뭐야? 이거 엔지 해야 돼? 좀 보고 올게요. 네, 여러분 그냥 대충 할게요. 여러분 이 hench라는 동작은 막 다시 보고 왔는데 잘 못탔어. 근데 그냥 할게요. 또 저렇게 탈 것 같아. 그냥 내 실력. <laughs> 여러분 이 hench라는 동작, 어, 눈이 부셔가지고 오늘 hench라는 동작은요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이 느낌을 잘 알아야 돼요. 아, 근데 일단 느낌을 알기 전에 어디가 아프냐면 여기, 여기 겨드랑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쓸려요. 그냥 싹 쓸려. 싹 쓸려서 가루 마데카솔 발라야 되겠다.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하고 타시면 마음이 편해요. 그런 마음을 먹고 타면은 여러분 뭐가 좋냐면 어, 별로 그렇게 약 바를 정도는 아닌데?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 나중에. <laughs> 바짝 긴장하고 바짝 강해져야 돼. 나약하지 마. 폴댄스는 나약하면 못 타. <laughs> 알겠죠 여러분? 자, 알죠? 근데 여러분 타시는 분들 다 알죠? 나약하면 이거 안 돼. 그냥 끝까지 버티고 그냥, 그냥 해야 돼. 이를 악물어야 된다. 자, 오늘 동작은 어쨌든 이게 조금 여러분 머리, 머리를 풀고 하거나 머리를 위에다가 묶고 타는 걸 좀 추천드리고 겨드랑이 팔, 팔 없는 옷을 입고 하세요. 민소매 무조건. 팔 있으면은 더 힘들어져요. 여기가 다 뚫려있는 거 입기를 바라고 피터팬 올라가서 오른발 걸고 겨드랑이를 이렇게 꼈어요. 꼈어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막 피겨헤드 같은 거 할 땐 발 뒤에 있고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. 근데 얘를 그냥 끼고 바로 그냥 알려드릴게요. 끼고 이 팔을 앞으로 갈 때 내가 머리를 막 이쪽으로 빼고 이런 거 하지 마. 하지 말고 그냥 앞에 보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오른팔을 빼서 빼서 돌려. 내 머리를 약간 숙여. 오른팔로 뒤통수가 아니라 뒷목 잡아. 뒷목 잡아. 뒷목을 잡으면 내 팔이 이 손목 어귀에 있단 말이에요. 손목 어귀에 폴이 있어요. 그러면은 그대로 해버리면 이제 실패야. 여기서 지금 이러고 내가 이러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손목에 있는데 조금 이 다리를 풀 건데 풀면서 조금 미끄러 내려가. 그러면서 여기가 팍 쓸려. 그 다음에 내가 계속 이러고 있으면 얘가 풀리거든요. 그래서 지금 내가 똥 때문에 이거 머리를 제대로 못 잡고 있는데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고개를 살짝 들어. 그러면은 여기가 더 쪼여. 이러고 있으면 그냥 얘가 계속 눌러주고 있잖아요, 여러분. 여기가 떠 있잖아요. 떠 있으니까 이렇게 뒷목 잡은 다음에 다시 한번 살짝 들어. 하지만 든 것처럼 보이지도 않을 거예요, 영상 보면. 살짝 들어. 그 다음에 약간 그럼 너무 또 액 하고 있으니까 안 예쁘니까 약간 왼쪽 봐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모든 힘을 다 실어서 붙여. 그리고 옆에, 오른쪽 옆에가 다 붙어 있어요. 오른쪽 옆을 다 붙여요. 여기까지 붙여. 근데 다리는 자기 맘대로 하면 돼. 체어로 앉아도 되고, 다리 요렇게, 요렇게 앉아도 되고, 이렇게 앉아도 되고, 서 있어도 되고, 흩날려도 되고, 이렇게 해도 되고. 자기 마음대로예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다 붙이세요. 다시 한번 오금을 걸어. 여러분 진짜 이거는 정말 오늘 십 분 컷도 아니에요. 오 분 컷? 할 수 있을까? 도전! <laughs> 여기다 걸어요. 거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한, 약간 미끄러질 거라고 했잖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덜 아프고 조금 덜 고통스럽겠어요, 여러분? 각 잡기가? 여기 겨드랑이를 평소 여기였는데 여기가 중간에 이게 딱 그건데 정, 아, 왜 다 오늘 말이 안 나온다. 여기, 여긴데 여기보다 밑에 있는 게 좋을까요? 위에 있는 게 좋을까요? 내가 미끄러질 거란 말이야, 여러분. 미끄러지면 살이 팍 쓸리잖아요, 여러분. 어디가 좋겠어요? 약간 높이 거는 게 좋겠죠? 약간 높이 있어야지 내가 착 해놓고 약간만 미끄러지면 되잖아요, 여러분. 근데 여기 있는데 내 겨드랑이 춤보다 더 밑에다가 내가 만약에 여기 해놓고 더 막 밑에다가 막 여기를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해도 괜찮아. 막 이렇게 걸어가지고 피겨헤드 할 것처럼 밑에 있고 그러면은 내가 일단 목이 안 잡혀. 일단 목이 안 와. 목이 안 와. 여러분 서서 해보세요. 아무, 아무 봉이나 붙들고 해보세요. 목이 안 와. 안 오잖아. 그죠? 안 왔는데 어떻게든 그럼 잡아보겠다고 막 미끄러뜨렸어. 그러면 여기서부터 왕 미끄러져서 이 팔이 걸릴 때까지 미끄러져야 되니까 너무 미끄러져가지고 진짜 여기는 마데카솔을 발라야 되잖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오늘의 팁은 조금 덜 아프려면 좀 위에다가 피규어헤드처럼 하면서 좀 조금 겨드랑이를 위에다가 해놓고 이미, 이미 여기가 닿을 수 있게끔 해놓고 살짝만 미끄러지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. 잘 보였나 모르겠다. 여기를 이렇게 앞에 보고 해드릴까요? 여기서 이렇게 꼈어요. 낄 때 이 끼는 거를 너무 밑에 끼지 말라는 이야기예요. 겨드랑이 너무 팔 밑으로 내리지 말라고. 조금 위로 올려놓고 아, 앞으로 나와. 여기 여러분 폴 머리가 폴 뒤에 계속 있으면 뒷목 잡기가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드니까 거북목이 잘할 수 있는 동작이다 이것은. 거북목 여러분들이 진짜 특기를 살릴 수 있는. 해서 했죠? 했죠? 나왔죠? 뒤통수 다시 고개 들어. 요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이게 hench가 잘 되면 엄청 잘 되고 안 되면 오지게 안 되는데 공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했다. 겨드랑이 뻗었다. 위로 올렸다가 햇빛 가렸다. 고개 냈다. 목 잡았다. 목 잡으니 여기가 뚫렸다. 다시 고개 좀 든다. 왼쪽 본다. 팔 쪽을 누른다. 요거예요. 알겠죠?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이 다른 동작들을 하면서 엘보 쓰는 것에 너무 익숙해가지고 여기서, 여기서 이미 엘보를 막 걸려고 막 노력해. 그러면 이게 좀 잘 빠지는 동작이에요. 여기서 이렇게 대충 팔목에다가 걸어놓고 팔목에다 딱 눌러놓고 고개가 와서 샥, 샥, 샥 미끄러지는 동작. 아우 아파. 아우 아파. 제가 찍기 전에 한 두 번 탔거든요, 여러분. 아우 아파. 이런 동작입니다. 그러면 지금 하나, 둘, 셋, 한 네 번 정도 탔는데 맥시멈 다섯 번 탈 수 있는 동작인 것 같, 같아요, 여러분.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타볼게요. 자, 흑펜 해가지고 올라갔어요. 그리고 왼손 위에든 오른손 위에든 상관없어요, 여러분. 어? 근데 이게 좀 편하겠죠? 오른팔 이렇게 낄 거니까. 잠깐만. 여기서 하고 잡아도 되고. 내가 원하는 대로. 근데 머리를 누가 좀 예쁘게 해줬으면 좋겠다. 썸네일 잡아야 되는데. 오늘 썸네일 망했다. 이렇게 하고 다시 내려올 때는 아까는 오 분 걸었지만 폴 시트 하면서 자, 내려오셔도 예쁘겠죠? 예쁘겠죠, 여러분? <laughs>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색깔 다르지 않아요? 와, 진짜 아프다. 와, 왜 하는데 이렇게. 네, 여러분, 어우, 진짜 그만 타야 될 것 같아요. 이 동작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. 다음에 만나요.